감사의 시, 감사와 응원의 마음을 담아 팔십 기 정영애 선생님께. 손 시린 나목의 가지 끝에 홀로 서 있는 컴퓨터 화면. 처음엔 겁에 질려 두려웠, 두려웠으나 마음의 빛깔이 점점 밝아지네. 그대의 빈 하늘 위에 오늘은 내가 희망의 반달로 떠도 웃음과 함께한 체조, 유머 나눔, 부드러운 독려애가 달빛처럼 내리네. 잎새 하나 남지 않는, 않은 실습의 나날 속 바람이 차가워도 마음엔 불이 붙는 그 열정으로 공원 돌봄, 축구의 순간이 풍요로워라. 맑고 높이 사는 법을 일상 속 소소한 발표와 동료의 웃음으로 배우며 컴퓨터 너머로 미래를 엿보네. 겨울 반달처럼 빛으로 출렁이는 내일을 향하여 아이들과의 작별이 서글퍼도 마음 한켠에 따뜻한 기억들이 남아 실습을 통한 성장과 희망의 메시지로 눈부신 빛을 남기며 혼자서도 풍요로워라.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십 일 사단법인 함께 꿈을 그리다 삼성지역 아동센터 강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